기계식보드키캡의 새로운 차원을 경험하고 싶으신가요? 가츠 플레인 백팔 키 체리 조약돌 독거미 한글 PBT 커스텀 포인트 키보드 키캡은 뛰어난 내구성과 독특한 디자인으로 여러분의 타이핑 경험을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줍니다.
Artlist dot i o.
고품질 PBT 소재로 제작되어 오랜 사용에도 변형이나 광택이 적고 부드러운 촉감과 선명한 한글 인쇄로 편안한 타이핑을 보장합니다. 독특한 조약돌 패턴과 체리 독거미 디자인이 키보드의 개성을 더하며 커스텀 포인트 키캡으로 자신만의 스타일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뛰어난 내구성과 세련된 디자인, 그리고 편리한 사용감까지 갖춘 이 키캡은 기계식 키보드 사용자라면 꼭 갖추어야 할 필수 아이템입니다. 지금 바로 교체하여 나만의 특별한 타이핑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